자, 오늘 나가는 부분은 이제 복합관계 대명사입니다. 복합관계사 오늘 배울 건데, 이 복합관계사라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지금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배우고 있잖아. 이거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는 거 원래 뭐야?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접속사를 관계사라고 하죠. 근데 복합관계사는 이제 뭐냐면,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앞에 나온 불특정한 대명사랑 합쳐지거나 아니면 부사 역할하는 no matter라고 겹쳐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형용사절을 만들어주지 않고 명사절이나 부사절을 만들어주는 접속사 역할로 바뀐 게 복합관계사야. 이런 복합관계사라는 건 자, 앞에 뭐 어떤 불특정한 명사랑 아니면 no matter이라는 부사 역할을 하는 아이랑 겹쳐져 가지고 관계대명사가 합쳐졌다. 얘가 뭐 데리고 다니는 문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렇게 합쳐진 거는 복합관계 대명사라 그래요. 복합관계 대명사. 애초에 뭐 관계대명사였는데 그게 다른 어떤 anything이나 뭐 anyone 뭐 이런 거랑 겹쳐져서 뭐 whoever라든지 whatever라든지 whichever 이렇게 변한 게 복합관계 대명사야. 아니면 no matter라고 겹쳐져도 그렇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관계대명사랑 요런 아이가 합쳐진 거를 복합관계 대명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부정부사, 여기서도 이제 명사인데 부정대명사죠. 부정대명사랑 겹치는 거고, 부정부사라는 건 아니다라는 부정이 아니고 정해져 있지 않는 부사. 예를 들면 정해져 있지 않는 위치, 정해져 있지 않는 시간, 정해져 있지 않는 방식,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뭐 at any time이라든지 at any place라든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부정부사랑 겹치던지 아니면은 양보부사절 얘기해주는 no matter랑 결합돼가지고 관계부사가 요 두 아이가 결합된 경우는 이거는 뭐라 그래? 복합 관계 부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복합관계 대명사에는 뭐 있어? Whatever, 그 다음에 whichever, 그 다음에 whoever, 뭐 whomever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복합관계 부사에는 wherever, 그 다음에 whenever, 그 다음에 however, 그러나 however 아니고 however 붙인 그 however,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그러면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봅시다. 자, 부정대명사인 anything을 수식하기 위해서 that절이 왔어. 자, 이 문장은 뜻이 뭐야? 그들을 돕기 위해서 그 어떤 것이라도 필요로 되어진다. 이 문장 가지고 anything을 수식하려다 보니까 얘랑 중복된 명사 여기 주어로 있었겠죠? 그래서 걔 지워주고 주격관계대명사 that 적었어. 근데 관계대명사하고 부정대명사 요거 같이 합쳐지면 뭘로 바꿔 쓸 수 있다고? whatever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바뀌느냐? 원래 명사와 걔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었던 게 이 형용사절이 anything에 합쳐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더 이상 이게 이 관계사가 데리고 다니는 이 문장은 원래 형용사절이었는데 이제 앞에 부정대명사랑 합쳐져 가지고 뭐가 돼? 복합관계 대명사가 됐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기능은 뭐야? 얘가 이쪽으로 흡수됐으니까 명사죠. 명사 역할하는 절로 바뀐 거야. 원래 관계사는 형용사절을 만들어주는 접속사지. 근데 복합관계 대명사가 되면서 역할은 명사 역할로 바뀌고 의미는 뭐야? 부의하는 무엇이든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S가 부의하는 무엇이든지. 여기서는 S가 없죠. 주어가 따로. 왜? whatever 자체가 주어 역할 대신해 주니까. 그지? 그러니까 복합관계 대명사는 관계대명사랑 부정대명사가 합쳐진 거기 때문에 여전히 여기는 비는 부분이 있겠죠. 왜냐면 애초에 얘랑 겹쳤던 부분이 빠지고 that이 됐는데 걔랑 얘가 합쳐진 거니까 여전히 비는 부분이 있다고. 그 역할을 누가 대신해줘? 이 복합관계 대명사가 그 빠진 명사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거지. 여기서는 whatever가 주어 역할을 대신하고 있죠. 그러니까 따로 주어는 없어. 그래서 주어 없이 그냥 부의하는 무엇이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 밑에 거 해석해봐. We will do. 해석해보자.
네?
해석해봐. 괜찮아. 우리는 will do.
할 것이.
할 것이다. 뭘 할 것이다. Whatever is necessary. 어떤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그죠? 그들을 돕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우리는 다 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지. 그죠? S가 V하는 무엇이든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음 거. 자, 이런 관계대명사는 No matter이라는 부사 역할하는 아이랑 합쳐질 수도 있다고. 이거 양보부사절 만들어주는 부사거든. 뭐뭐 할지라도, 뭐뭐에 관계없이 요런 뜻이야. 근데 걔랑 그 관계대명사 what이 합쳐져가지고 whatever가 됩니다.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해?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얘기죠. 무엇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일어나는 일이 무엇일지라도, no matter가 뭐뭐 한다 하더라도잖아. 그러니까 일어나는 일이 무엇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S가 무엇을 V하더라도 혹은 무엇이 V하더라도. 여기서는 역시 주어 역할 대신 받아서 하고 있잖아. 주어 대신에 what이 그 역할 하고 있고 no matter라고 관계대명사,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인 what이 합쳐져가지고 whatever가 되면서 S가 무엇을 V하더라도 혹은 무엇이 V하더라도. 근데 여기서는 무엇이 V하더라도라고 해석해야죠. 왜냐면은 이거 자체가 주어 역할 대신하고 있으니까. 그 whatever happened, happens 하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will not give up. 뭐 하지 않을 것이다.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 일어나는 무슨 일이든지라고 해석하면 돼. 아까처럼 명사절로 해석하면 안 되죠. 아까 명사절일 때는 봐봐. 이게 주어였고 이게 동사고 지금 요 네모칸 친 건 뭐예요? do에 대한 목적어 역할하고 있으니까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는 뭐밖에 못 들어간다고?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못 들어가니까 얘는 명사절로 해석하시면 되지. 근데 얘는 어때? 지금 문장에서 어떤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주가 되는 문장, 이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이 문장하고 별개로 떨어져 있는 부사 추가 정보 역할을 하고 있잖아. 얘는 문장에서 필수 정보, 얘는 똑같은 whatever지만 얘는 뭐야? 추가 정보 역할을 하고 있다. 얘는 필수 정보, 얘는 추가 정보. 근데 얘 부사 no matter라고 합쳐졌으니까 이거 부사절로 역할이 바뀌죠? 얘는 명사절이고. 이렇게 역할이 바뀌어. 의미도 그렇게 달라지고. S가 V하는 무엇이든지 명사절일 때는 혹은 V하는 무엇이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부사절일 때는 이 no matter 양보부사절 뭐뭐 한다 하더라도 요 말과 결합되니까 V하는 무엇이 V할지라도 이렇게 해석하든지 아니면 S가 무엇을 V하더라도 목적어로 주어가 따로 있으면 목적어 역할을 할 것이니까 S가 무엇을 V하더라도 아니면은 무엇이 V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된다고요. 요게 whatever 해석법이야. 자, 근데 이제 요렇게 우리가 여섯 개 봐주면 되는데 똑같은 방식입니다. 다른 것들도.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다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whichever. 네, 첫 번째 건 이제 whatever 살펴봤고 두 번째 건 whichever인데, 자, whichever는 at any of these that you like. 자, 이것들 중 어떤 것이든 요거죠. 근데 무슨 어떤 거야? 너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 이거죠. 그죠? 무엇이든이 아니라 어떤 것이든이지. 자, 여기서 보면은 at, 자, any of these하고 that하고 결합이 돼서 뭐가 됐습니까? whichever가 됐죠? 아까 이제 whichever하고 what의 차이는 무엇과 어떤의 차이밖에 없어. 그죠? 그래서 너가 원하는, 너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지. 해석하면 뭐야? You can take. 너는 가져갈 수 있다. Whichever you like. 네가 마음에 들어하는 어떤 것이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no matter라고 which가 합쳐지면 뭡니까? 자, 주어가 어떤 것을 부의하더라도 혹은 어떤 것이 부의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which가 buy에 대한 목적어였으니까 whichever로 바뀌면서 해석이 어떻게 돼? S가 어떤 것을 부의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whichever you buy, 어떤 것을 너가 사더라도 you can't avoid, 너는 세금을 내는 것을 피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명사절로 주어가 동사하는 어떤 것이든지 이것도 되고 주어가 어떤 것을 동사하더라도 부사절, 명사절과 부사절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도 이거는 take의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명사라는 거 알 수 있지. 근데 얘는 뭐야? 얘는 주절과 독립되어져서 따로 쓰여졌죠? 부사라는 얘기지. 추가 정보. 다음 거. 자, whoever, whomever 요거 봅시다. Anyone이라는 이 대상하고 걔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 who 이하절이 나왔어. 그러면 anyone이 나왔고 얘는 수식받는 명사 그리고 괄호친 거는 걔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었는데 이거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whoever가 됩니다. 만약에 이게 whom이었다. 즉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면 whom을 쓸 거 아니야. whom하고 anyone하고 합쳐지면 whomever가 되겠죠. 근데 역시 여러분들이 알고 있잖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대신에 who로 줄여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마찬가지로 얘 또 whomever도 whoever로 줄여 쓸 수 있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불특정한 대상을 나타내는 anyone하고 합쳐졌기 때문에 S가 부의하는 누구든지. 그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근데 여기서는 S는 따로 없네. 이거 자체가 S 주어 역할을 하죠. 그러면 부의하는 누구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Whoever wants the book. 자, 그 책을 원하는 누구든지, 이거 자체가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면서 명사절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 책을 원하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이고, 자, no matter 양보부사죠. 양보부사 기능을 하는 이런 뭐뭐 한다 하더라도의 뜻인 no matter라고 who하고 합쳐지면 역시 whoever 되는데 뜻은 뭐야? 너가 누구이더라도, 주어가 동사는 어떤 사람일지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아니면은 누가 부의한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래서 whoever you are 해석하면 뭐야? 너가 어떤 사람일지라도 너는 shouldn't talk like that, 그런 식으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명사절일 때는 뭐 s가 부의하는 누구든지, 부사절일 때는 s가 누구를 부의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게 그 whoever가 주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 부의하는 누구든지 아니면은 누가 부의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고. 자, 똑같습니다. 복합관계 부사도 똑같아요. 복합관계 부사도 예를 들면은 얘는 대신에 이제 아예 처음부터 관계부사는 대명사 기능은 없잖아. 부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 예를 들어서 at any place, at any place라는 이 부정의 위치를 나타내주는 이 정보와 뭐 where 요런 아이들이 합쳐져 가지고 wherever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은 뭐야? 주어가 동사는 어느 곳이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지? 그 다음에 no matter라고 where이 합쳐져도 역시 뭐가 된다? No matter라고 where라고 합쳐져도 역시 wherever가 된다. 그죠? 근데 이때는 양보 부사 역할하는 no matter라고 합쳐지니까 뭐야? 주어가 동사는, 아, 주어가 어디서 동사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얘는 명사절 기능은 없죠. 애초에 부사랑 결합되니까 역시 부사절, 역시 부사랑 결합되니까 부사절, 부사절 기능. 근데 부정 장소를 나타내는, 부정의 위치를 나타내는 부사 기능을 하는 절하고 양보를 나타내는 부사절, 이 두 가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야. Whenever도 뭐 at any time 뭐 부정의 시간을 나타내는 이런 부사랑 when이 관계부사 when이 합쳐져 가지고 요 두 가지가 합쳐져서 whenever가 됩니다. 그러면 해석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 어느 때든지, 주어가 동사할 때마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근데 no matter라고 합쳐지면 어떻게 돼? 주어가 동사하는 어느 때든지가 아니라 no matter라고 합쳐지면 when이 요 두 가지가 합쳐지면 역시 whenever가 되는데 이때는 양보부사절이니까 뭐야? 주어가 언제 동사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주어가 언제 동사하더라도 아니면 주어가 동사하는 어느 때든지 이 두 가지로 해석하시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however도 마찬가지예요. however. 이거 그러나의 however가 아닌 거 알지? 관계부사 however랑 자, on any way 어떤 방식으로든지, 어떤 방식이든지, 그죠? 어떤 방식이든지. 근데 이거랑 how랑 합쳐진 거야. 그래서 on any way랑 how랑 합쳐져 가지고 however 되죠. 그러면은 S가 V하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아니면은 no matter라고 합쳐졌다. No matter라고 합쳐졌다. how가. 그럼 이때는 어떻게 돼? how랑 no matter가 합쳐지면서 뭐가 돼? 역시 however 되니까 이때는 뭐야? S가 어떻게 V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죠? 마지막으로 however는 뭐 변형 형태로서 이 형용사나 부사랑 결합될 수도 있잖아. 그러면 S가 아무리 A한 상태로 혹은 부사 AD하게 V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S가 아무리 A하거나 AD하게 V한다 하더라도. 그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유닛 47 보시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어. 관계, 복합관계 대명사, whoever, whichever, whatever 쭉 나오죠. 의미 차이도 명사절, 부사절 그렇게 다 정리돼 있지. 왼쪽에 보시면 뭐 나와? 복합관계 부사, 아, 오른쪽에 보면 복합관계 부사도 나오죠. 이런 것들도 부정의 시간 나타내는 부사절로 해석하거나 no matter라고 결합돼가지고 양보 부사절 나타내는 표현법 나오고, 그죠? 그래서 wherever, whenever, however까지 하셔가지고 숙제는 유닛 47을 풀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로서 이제 우리가 형용사절이 다 마무리가 됐어. 그럼 다음 주 화요일에는 요거 전체적으로 다 정리할 거예요. 관계대명사부터 관계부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언제 쓰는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언제 쓰고, 계속적 용법이 어떻고 한정적 용법이 어떤지, 마지막 복합관계사까지 총정리한 다음에 화요일 날은 리뷰 테스트를 숙제로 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유닛 47까지만 숙제로 해주시면 됩니다.